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 권선징악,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이 장 낮손님과 장안의 도둑 밤손님 일 화. 원나라 대도 멸망 후 삼 년 후 천삼백칠십이 년 장안, 명나라 섬서성에 위치한 성 장안은 이전 당나라 당시 나라의 수도였고 비록 원나라 세워진 후에 비록 많이 쇠락했지만 명나라 건국 초기에는 다시 대도시의 위용으로 부활했다. 유성문은 천삼백육십구 년 원나라 패망 시점 금능에서 일 년을 보낸 후에 중원을 떠돌다가 이곳 장안에 천삼백칠십이 년 홍무 오 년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비록 주원장은 농본억상 정책으로 상인들은 불만이 많았다. 한나라가 권력을 다지기 위해서 권력을 잡은 제후들과 황제들은 늘 기존의 권력층을 타파하고자 했고 다른 신흥 세력을 북돋워 권력을 다지게 된다. 역시 주원장도 명나라 건국 후 신흥문관 출신들을 대거 등용하였고 토후 세력과 호족들을 견제했는데 특히 호족을 돕는 상인들은 억제했으며 각 도성에 자기 아들들을 파견하여 왕부를 세워 그들을 대적하게 했다.
원나라 말 무렵 상인들은 원나라 황실의 우대 정책으로 황실에 매우 협조적이었고 국가의 각종 권익과 특수를 누리게 되었다. 그들은 아브리가 유럽 등지와 무역을 하며 큰 부자가 될 수 있었고, 이들은 바로 지방의 호족이 되거나 중원의 모든 경제 사회 부분의 신흥귀족이 되었다. 하지만 역시 무언가를 얻는 사람들이 있으며 또한 무언가를 잃는 사람들도 존재하는 것이 세상이지 않은가. 백성과 양민들은 부정축제와 각종 이권의 특권을 누리는 신흥귀족과 호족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결국 이러한 요인은 원황실을 상대로 민란과 반란이 끝없이 일어나는 결과를 만들었으며, 따라서 주원장은 천삼백육십팔 년 중원인 강남 패권을 장악한 후 천삼백육십구 년 홍무 이 년의 대도에서 원황실을 몰락시키고 그들을 상도로 쫓아보내어 완전하게 중원을 정복하게 되었다. 주원장은 몽골의 나라, 원나라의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농보넉상 정책을 중용했으니 일반 백성과 양민들은 주원장의 정책에 환영했지만 상인 집단과 호족들은 암암리에 반발하였고 원나라의 남은 세력과 결탁하여 항명복원을 물밑에서 전개하였으니 장안 태평가는 당나라 당시 황제가 거한 궁궐로 직행할 수 있는 장안대로였으며 지금도 사람들이 항상 북새통을 이룬 장안의 명문거리였다. 이곳에 한 달 전부터 이상한 상점이 들어섰는데 오직 차만 파는 차방이었다. 이곳의 주인은 젊은 친구였고 그는 매우 미남자로서 시대에 한두 사람이나 될까 하는 젊은 미서생이었다. 그는 매우 큰 키에 호리호리하고 얼굴은 티 하나 없는 맑은 얼굴과 피부 또한 매우 하얀색이어서 어릴 때 고생 하나 하지 않는 인물과도 같았다. 그가 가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곳 장안의 명문 가게가 되었는데 이유는 낮부터 여인들과 젊은 꾸냥들이 넘쳐났기 때문이었다. 이곳 차방은 늦은 오전 사 시에 가게 문을 열었지만 아침부터 나온 처녀와 부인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도대체 이 차방은 무엇이란 말인가? 문을 열지 않았지만 이미 문전성시라니. 차방은 일, 이 층 모두 백여 석이 준비되었지만 아침부터 기다린 손님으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또한 여인들은 온종일 차만 마시다가 늦은 오후에 각자의 집으로 돌아들어갔으니 허허, 가게가 잘 되는 것은 사람들이 많아야 하지만 회전율이 떨어지면 가게로서는 손해가 클 것인데.
주인어른.
두 명의 점소이가 잘생긴 젊은 미서생에게 허리를 조아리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가게 주인인 듯한 젊은 친구는 평범한 탁자가 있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두 점소이는 서서 대화를 나눴다. 이들이 있는 장소는 이 층의 밖으로 돌출된 곳으로 난간이 있었고 외부 시설의 이 회랑은 이곳에서 탁자와 의자가 배치되어 있었으며 한 이십여 명이 앉아서 즐길 수 있는 외부 영업장이었다.
그래, 소희와 두이는 무엇 때문에 나를 찾았지? 앞으로 일각 후에 영업시간을 시작하는 사시가 될 것인데.
네, 주인님. 다름이 아니라.
두이는 망설이지 말고 이야기하지.
네, 주인님. 소희와 상의하고 있었는데.
후후후, 장사를 위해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서슴없이 이야기해 보련.
네, 주인님. 다름이 아니라 저기, 저기 아래를 내려다보시지요.
소인은 손가락으로 아래 대로를 가리켰고 그곳에는 앞으로 일각 후에 이곳 차방을 이용할 손님들이 줄을 서 있는 모습이었다.
휴, 주인님. 물론 장사가 잘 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저와 소희는 미시부터 수시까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손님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저와 소희는 죽을 것 같다고요. 이 넓은 영업장에 저희 둘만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 그러면 인원을 더 보충하면 되겠구나.
아,
젊은 미서생은 두점소이에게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이야기했고 두점소이는 젊은 주인의 말에 감탄하였지만 이내 다시 인상을 쓰며 풀이 죽은 모습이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